나니? 뭐야?
새로운 전략을 구상해 오셨습니까?
아니, 디아블로를 짚고 나가버렸잖아. 설마 마나호랑이를 짚고 영능을 쓰진 않았겠지? 설마 사카.
잘하셨습니다, 지휘관. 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
나이스.
다 해볼게요.
이봐, 나 좀 구해줘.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이봐, 나 좀 구해줘.
담턴 4발?
천리길도 한하수인부터라지요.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다섯 번째 규칙. 상황에 따라선 과감하게 행동할 것.
약골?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최선을 다해볼게요.
10번째 규칙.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제 하찮은 하수인들이 덜 나올 겁니다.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디아블로 왜 나갔냐고요? 디아블로가 별로 안 좋나? 디아블로 안 할 거면은 나 줘. <laughs> 내가 할게 대신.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고철 수집기라 요거는 못 참지. 근데 나 지금 복수 베이스가 좀 없긴 한데 찾아볼까? 아니, 신바람이 인조라. 아니, 이것도 못 참지. 아니, 쌍고철 수집기? 이것도 진짜 못 참는데? <laughs> 아, 잠깐만.
대체품 감지.
정장 입은 머리 표다.
뭐가 고민이 되냐? 일단 이거 되게 팔고요. 일단은 허수아비 골렘을 사야 솔직히 파밍이 되는 건 맞거든?
천리길도 한하수인부터라지요. 질투의 눈길이 당신을 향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허수아비 골렘 먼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딱 고철 수집기 하나 더 사자. 이러면 일단 1파밍은 되니까.
오, 이게 다음 턴 경품 두 개 나와야 되겠는데? 동전 주는 거나 아니면 레벨업 비용 줄여주는 거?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오! 잠깐만. 무한한 동전? 이거는 무한한 동전을 할게요. 왜 why? 나 그거 해보고 싶거든. 무한한 동전 드라카리 무한동전 덱. 이거 못 참지. 하나를 팔아야 되거든?
대체품 감지.
뭐 사실 이 파밍은 좀 어려울 것 같긴 하다. 딱 신빠름인조가 죽어야 이 파밍이 되는데 뭐 그래도 1파밍은 하겠죠? 와, 이 친구는 지금 벌써 메탈헤드 가메 야무지게 하고 있네. 너무 야무진데. 제발 제발 거기만 아니면 돼. 오, 이 farming good. 오, 화음 로봇 개꿀? 좋은데? 아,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모듈 일단 6발 보고요.
감지.
요새 드라카리 찾아.
10번째 규칙.
절대 드라카리 찾아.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라카리. 이래서 계속 나오는데. 화음로.
부딪혀봐라.
잠깐 일단 업을 합시다.
질투의 눈길이 당신을 향하고 있습니다.
와우. 아니 이 친구 레전드를 찍고 있었네? 이 친구 뭐야? 와, 이 친구도 좀, 이 친구도 보내야 되겠는데? 합체하면은 이제 모든 효과가 다 이제 생깁니다. 나이스, 죽였다.
합체하면은 있던 능력들도 이제 다 같이 합체돼요. 좋았다. 쟤 살았으면 진짜 극락이었는데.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그래도 안주하진 마십시오.
엥? 뭐야? 증식이가 뭔 황카드냐? 이건 뭐야?
여덟 번째 규칙. 더 선술집을 강화할 것.
생증직으로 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생증직으로 내겠습니다. 파밍을 좀 해야 되거든요.
코자자.
요새 황금을 만들어야 되겠네, 일단은.
이 하수인들을 다 어떻게 데려오냐고요? 답은 간단합니다.
아, 빨리 이거 무한한 동전 복사해야 되는데.
바로 뇌물과 협박이지요.
여기도 이복수? 안돼! 아, 선공도 못했어. 복수 손해 막심한데요? 이러면 재수가 좋아야 이 파밍을 더 할 수가 있네. 얘가 먼저 죽어야 되거든? 오! 재수가 좋았어. 재수는 좋았지만 싸움은 안 좋을 예정? 거기만 안 치면 되는데. 오! 웬일? 야, 원래 이런 상황이면 바로 거기 꼬라박는 게 국룰인데. 좋습니다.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아니면 시간을 낭비하러 오신 겁니까?
중요한 건 드라카리 너뿐이야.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오! 요시!
부딪혀봐라.
요시! 근데 모듈이 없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빡져요. 개빡져요. 좀 약해지는데? 이번 턴 좀 준내 약해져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중개인이라면 이 하수인의 값을 두둑이.
도발? 와, 도발 개꿀이네. 잠깐만, 이러면 안 약해지는데? 이게 도발이 나오네? 와, 이게 도발이 나왔으면 안 약해져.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그쵸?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이게 동전 보세요. 동전 증식 갑니다. <laughs> 동전 증식 갈게요. 미쳤다. 동전 증식. 근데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형. 아니 형? 아니 형 이거는 형? 이거는 우리 얘기 없었잖아 형. 아니 오케이. 오케이. Not bad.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얼음방패까지. 요시. 복수요? 에라이 복수 그냥 갖다 버려 그냥. 어차피 게임 지금 다 끝나가는 판에.
10번째 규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솔직히 이걸 어떻게 참냐고 이 낭만을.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하스 소리 지금 물 먹은 것처럼 들린다고요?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 코자자 잘 자라 우리 아가.
어차피 이제 파밍 못할 것 같은데. 그냥 준내 그냥 준내 요새로 그냥 키울게요 이거. 이거 황금 드라칼인데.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동전! 동전! 아 슉슉이가 먼저 들어오고요. 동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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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 동전 6개 증식됐고요 현재. 미치겠다. <laughs> 아 어차피 준내 세가지고 파밍 어차피 안된다. 돈이나 먹자. 얘도 근데 꽤 세가지고 파밍은 됐을 수도 있겠다. 파밍은 됐었겠다. 하지만 버려 파밍! 돈으로 상점에서 파밍 띄운다는 마인드. 뭔 느낌인지 알죠? 돈으로 해결해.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그래도 안주하진 마시고. 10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 10번째 규칙.
야, 돈으로 다 찾아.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
돈으로 합체 그냥 다 찾으면 되잖아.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옥석을 잘 가리셨군요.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
에? 나니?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요새? 요새가 훨씬 세네.
부딪혀봐라.
코자자.
동전 간다! 야, 동전 간다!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호호! <laughs> 진짜 무한한 동전. 진짜 무한한 동전. 아, 진짜 웃기네. 진짜 무한한 동전 뭐냐고. 잠깐만, 설마 가버리니? 마사카? 어우, 31댐 그냥.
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
다용도 드론. 합체 다 사 그냥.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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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오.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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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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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돈.
가공할 만한 하수인들을 모으셨군요.
돈, 돈. 합체. 돈. 합체. 요새. 끄죠 그냥.
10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도발. 뭐 요새 버프가 사실 다용도 드론보다 좋지 않을까요? 네, 합체가 몇 개 돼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지금 다용도 드론이 더 효율 잘 나올라나? 아이씨, 아 몰랑. 그냥 낭만해. 그냥 모르겠다 나도. 에라 모르겠다 그냥.
질투의 눈길이 당신을 향하고 있습니다.
바바바바바바.
오호? <laughs> 아! 돈이 너무 많아요. 왜 나왔어? 왜? 아니, 왜 나갔어? 이런, 왜 나가버린 거야? 왜 포기해버린 거야?